안녕. 이거 해야지. 안녕. 여기는 오산 계단 올라가는 데인데요. 얘는 덜 물들었대요. <laughs> 이게 오산 계단 올라가는 길이에요. 봐봐요. 이렇게. 누가 오산 정각에 오더니 어이 뭐 그리 짧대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 여기 짧아요. 아이고 나 살쪘대? 어이 살쪘나? 응? 나는 내가 왜 이렇게 뻥실뻥실 거린지 알고 있지요. 아이고 좋다 좋아. 자 가자. 토요일날 토요일 봐봐요. <laughs> 찍어왔어요. 토요일 오늘도 몽땅 찍어볼 거예요. 몽땅. 누가 보거나 말거나 봐준 사람 한 사람 있어. 두 사람 있어. 나를 보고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. 내가 어휴 저것이 철이 없어. 저것이 저런다. 어? 그러면서 철없는 나를 어여삐 여겨주시면서 보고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나의 이 마흔세 살을 기현씨 채우고 말 거예요. 기현씨, 기현씨 알아요? <laughs> 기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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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, 다 쪼그라들었네. 쪼그라든 거 여러 봤어요, 내가. 아, 어디 봐, 단풍아. 아휴, 가자. 어서, 어서, 가을로, 겨울로 가자. 봄 되면 목에. 오늘 참 좋죠? 이거 집에서 갇혀서, 어, 품새나 하고, 어, 저를 어쩔지 몰라가지고, 어, 길을 쓴다고 그러고 있다가, 우후이! <laughs> 어, 이러고 와가지고, 좋단다. 아휴, 카메라 흔들지 말고 얘 렌즈를 똑바로 보면서 예쁘게 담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가자. 주차장에 차 다섯 대 대져 있어. 저기 꼭대기 올라가면 사람이 있을란가 없을란가 모르겠어. 오늘 해 안 떠. <laughs> 해 안 떠 불어. 내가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해가 안 뜰 것 같더라고요. 아헤. 좋죠. 자, 왼손으로 들고 오른손으로 빠이빠이 해가면서 같이 올라가는 기분이 들어요. 어찌요? 같이 올라가는 기분이 들어?
하나, 둘, 하나, 둘. 어이, 저 부러진다. 땅 봐라. <laughs> 어, 이제 이 분 사십 초. 하나, 어메. 항상 눈이 가는 자리가 있지. 됐어. 가, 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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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떻게든지 살아낼 거야, 내 기어이. <laughs> 내가. 어, 여기. 여기 봐봐요. 돌이에요. 봐봐요. <laughs> 아이고, 좋죠. 좋아, 좋아. 자, 오산 꼭대기에서 가볼게요. 일단은 이건 첫 번째 동영상. 바이바이! 바이바이. 두 번째 동영상을 찍어야 되겠어요. 요거이 뭐대? 요거이 봐봐. 요거이 뭐대? 낙엽이 쫙 깔렸어. 오, 이것이 가을 산길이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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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야, 너희 따라 나도 가자, 가자, 가자. 나도 마흔네 살이면 지는 낙엽이요. <laughs> 아니요. 셋째를 낳아볼 수 있으려나? <laughs> 신랑한테 물어보고. 자, 우와, 가을인 가을이요. 십일월인게. 겨울로 가보러. 어메, 없네. 싹 날아가 버렸어. 아이고, 사람들 소리 많이 들리는 걸 보니 시끄러울 것 같네요. 예, 그래도 좋은 거 보러 왔으니. 하하, 참으로 얕아. 몇 미터냐? 오백삼십 점 팔. 오백삼십 점 팔. <laughs> 자, 가자. 아, 주 목적이 이거였죠. 가자. 없네. 싹 날아갔네. 가봐요. 요거의 두 번째 동영상이에요. <laughs> 사람들 많아. 에이, 그래도 용기를 내서 가자. 용기를 냈어. 어? 가봐요. 두 번째 동영상. 와, 완전 완연하죠. <laughs> 사람들이 가득 찼으니 오늘은 여기까지.
두 번째 동영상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일단은 나만 나와요. 나만. 알았죠? 봐봐요. 지금 주변에 사람들 소리가 까르르 까르르 난리가 났어요. 내 오산에 이렇게 단체로 많이 온 사람들 처음 봤어요. 또. <laughs> 어디서 오셨대요? 다들. 천안, 어메 천안 삼거리. 어쩌스더라. 어디요? <laughs> 어쩌을 거요. 네, 이리 많은 사람 처음 봤는데 앞에 계신 우리 젊은 오라버니께서 아이고 저 아줌마 <laughs> 저 아줌마 그때도 봤는데 또 그러네요. 아이고 나는 이렇게 아유 유튜브 유튜브 카카오 스토리 페이스북 막 그런 거 해요. 아이고 내가 아무도 안 나와. 나만 나와. 이거 나와요. <laughs> 나만 나와. 아이고 우리 꽃 같은 예쁜 언니들이 가득 있으니까 웃음소리가 가득하죠. 사진기 큰 카메라 든 젊은 오빠들은 안 웃어. <laughs> 우리 예쁜 언니들만 빵실빵실 웃어요. 제가 또 오랜만에 토요일 왔잖아요. 이렇게 와서 아이고 나만 본디 예쁜 꽃 같은 언니들 보고 가기 좋아요. 동영상 세 번째 보신 분들이 어메 또 저거 저거 좋아 죽는다 그럴 거예요. 또 자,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. <laughs>